띵동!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정책 택배 풀어드리는 혜정입니다. 아, 무더위가 지나가고 결혼 시즌이 다가서 그런지요. 주변에서 기쁜 소식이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아, 왜 마음이 쓰린 거지? 제가 결혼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요. 오늘 함께 풀어볼 정책 택배가 바로 예신 예랑분들을 위한 거기 때문인데요. 어? 이 시간에 도착한다고 했는데 언제쯤 오려나? 타이밍 너무 좋았죠? 바로 택배 박스 가져와 볼게요. 이야, 오늘 택배가 묵직하네요. 자, 오늘 택배는 바로 잠시만요. 오! 짜잔! 다가오는 결혼 시즌 신혼부부를 위한 비용 절감 정책입니다. 와, 첫 번째 물건은 뭘까요? 헉, 어머, 심쿵, 바로 꽃다발이에요. 어? 여기에 쪽지도 있는데요? 헉, 나랑 결혼해줄래? 여러분, 저 방금 프로포즈 받은 거 맞죠? 제 인생의 낭군님 어디 계신가요? 아차차차차. 그런데 결혼을 하려면 비용이 필요하잖아요. 잠깐만요. 사진도 찍어야 되고 드레스도 골라야 되고 식장도 구해야 되고 집도 구해야 되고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정책은요. 저처럼 결혼자금에 대해 부담을 느끼는 예신 예랑은 물론이고요. 자녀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더 덜어주고 싶은 부모님까지 함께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책입니다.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현행 세법에 따르면 자녀가 결혼 비용을 목적으로 성인인 직계비속이 직계존속으로부터 자산을 증여받을 경우 10년간 5천만 원을 증여재산 가액에서 공제하고 미성년자는 2천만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었는데요. 정부에는 세법 개정을 통해 결혼을 앞둔 자녀들의 주택 구입 및 전세자금을 부모가 지원하는 경우 세 부담을 완화해주기 위해 혼인에 따른 증여재산 신설을 추진 중입니다. 세법 개정안이 정부안대로 통과되면 2024년 1월 1일부터는 직계존속이 직계비속에게 혼인을 목적으로 재산을 증여하면 혼인신고일 전후 2년 이내 총 4년간 증여받은 경우 1억 원 한도 내에서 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예비 신혼부부의 경제적 부담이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잘 체크해서 결혼 비용에 대한 예산 계획을 보다 현실적으로 짜임새 있게 세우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오! 신랑 신부 인형이랑 짜잔! 집 모형이네요. 이거는 딱 봐도 어떤 정책인지 알 것 같은데요. 신혼집을 찾고 있는 분들을 위해 준비된 내 집 마련 혜택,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신혼부부 전용 주택구입 전세자금 대출이란 결혼 7년 이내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하는 정책자금 특례 대출로요. 2023년 8월 말 현재 금리는 구입자금 기준 연 2.15%에서 3%로 시중금리의 절반도 되지 않는 수준인데요. 신혼부부가 집을 구입할 때 부부 합산 소득이 7천만 원 이하라면 최대 4억 원을 대출받을 수 있고요. 전세자금을 대출할 때는 부부 합산 소득이 6천만 원 이하라면 수도권은 3억, 수도권 외지역 2억 원까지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매매 전세자금 대출을 알아보고 계신 신혼부부가 계시다면 주택도시 보증공사 콜센터나 가까운 기금 수탁은행 지점에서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소득 요건이 맞는 분들은 꼭 혜택을 받아보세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지난 7월 4일 정부는 더 많은 신혼부부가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하반기에 소득 조건을 완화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 시기를 잘 살펴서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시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아참, 그리고 2023년 3월부터 생애 최초 취득세가 면제되었다고 해요. 주택가액 12억 원 이하인 주택을 생애 최초로 구입할 시 200만 원 한도 내에서 취득세를 면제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2022년 6월 21일 이후 취득하는 주택부터 소급 적용되고요. 2025년 12월 31일까지 신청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대상 조건에 맞는 분들은 잊지 마시고 꼭 신청해 보세요. 무주택자 신청 대상의 조건은요. 첫째, 부부 모두 국내에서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하고요. 둘째, 상속으로 주택의 공유 지분을 소유하였다가 그 해당 지분을 처분한 경우나 상속으로 인하여 취득한 주택인 경우, 사용 승인 후 20년 이상이 경과된 단독주택과 85제곱미터 이하인 단독주택의 경우에도 무주택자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취득일 현재 시가표준액이 100만 원 이하인 주택을 소유 처분한 경우, 마지막으로 전용 면적이 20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을 소유하고 있거나 처분한 경우도 모두 해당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난 8월 18일 정부에선 출산하는 자녀와 함께 거주 목적으로 주택을 살 경우에도 취득세를 감면해주는 방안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출산일 전 1년, 출산일 후 5년 이내에 주택을 취득하는 1가구 1주택자의 경우 최대 500만 원 내에서 취득세를 100% 면제해 출산 가구의 주택 취득 비용을 줄이고 더 나은 양육 환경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하죠.
만약 해당 법이 시행될 경우 생애 첫 주택 구매자가 12억 원 이하 주택을 살 때 취득세 200만 원을 면제해주는 것보다 더 큰 혜택을 받게 되는 것인데요. 내 집 마련 문제로 계속 고민을 하고 계신 예비부부, 신혼부부님들, 집장만의 유리한 정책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꼭 혜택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 택배는 뭐가 나올까요? 와, 귀여워. 작고 소중한 아기 인형이네요. 그런데 요즘 주변에 아기 키우는 분들 보면요, 육아도 육아지만 아이를 키우는 비용도 정말 만만치 않다고 하잖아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정책은 아이를 낳기 전에라도 지출을 줄일 수 있도록 정부에서 강화한 임신 및 출산 비용 지원 정책입니다. 그 전에 먼저 국민 행복카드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국가 바우처를 이용 가능한 카드로 원하는 카드사를 통해 국민 행복카드를 발급받은 뒤 해당 서비스 관련 홈페이지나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해 신청만 하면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올해 7월 정부에선 이 국민행복카드를 이용한 임신, 출산, 의료비 바우처 지원이 강화된다고 발표했는데요. 임신을 준비 중인 부부를 대상으로 2024년부터 가임력 검진비를 지원하는 시범사업을 실시, 2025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여성의 경우 난소 기능 검사, 부인과 초음파 검사비를 최대 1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고요. 남성의 경우 정액검사 등 생식건강검진비를 최대 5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어서 전국 어디서나 난임에 소요되는 비용에 대해 동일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난임 시술비 지원의 소득 기준이 폐지된다고 하는데요. 체외 수정과 인공수정 시술비 중 본인 부담금, 비급여 진료비가 지원될 예정이고요. 신선 배아의 경우 최대 110만 원, 동결 배아의 경우 최대 50만 원, 인공수정의 경우 최대 30만 원이 1회당 지원된다고 합니다. 또한 냉동한 난자를 실제 임신을 위해 사용하는 경우 2024년 하반기부터 보조 생식술 비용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도 신설됩니다. 그리고 다둥이들의 육아비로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해서 2023년 하반기부터 태아 수에 따라 태아당 100만 원 임신 출산 바우처가 지원됩니다. 내 쌍둥이의 경우 기본 140만 원에서 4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건데요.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셔서 예비 사모님들 꼭 혜택 받아보세요.
자, 그럼 오늘의 택배의 마지막 물건. 어? 이거는 건미역이잖아요. 미역이라면? 미역국? 산후조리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정책은 산후조리에 관련된 거 맞죠, 피디님?
앞으로는 소득 상관없이 산후조리비 세액공제가 가능하다고 해요.
오, 정말요? 요즘 산후조리비도 많이 올랐다는데 그거 너무 좋은 정책이네요. 그럼 제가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비싼 산후조리비 때문에 조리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셀프로 케어받는 분들도 많잖아요. 여러분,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현행법상 총 급여가 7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만 산후조리원에서 쓴 비용에 대해 15% 의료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었지만 현재 정부가 추진 중인 세법 개정안이 통과되면 2024년 1월 1일부터 앞으로는 연소득과 상관없이 누구나 산후조리원 의료비를 최대 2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비싼 산후조리비 걱정이신 분들 이제 안심하고 산후조리에만 집중하실 수 있겠어요? 지금까지 예신 예랑은 물론 신혼부부님들을 위한 비용 절감 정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설레는 9월 결혼을 앞둔 분들 모두 모두 결혼 축하드리고요. 모두들 알콩달콩 예쁜 짝 만나 잘 살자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